스포츠서울 이용희 기자 22일 방송되는 복면가왕에서는 신흥가왕 비대면 남친의 이염승을 가로막기 위해 출격한 복면가수 8인의 두행 무대가 공개된다. 판정단석을 혼란에 빠지게 한 성별 미상 복면가수의 등장도 화제가 될 전망이다. 이번 방송에선 한 복면가수가 독특한 매력으로 판정단석의 성별 논란을 불러일으킨다. 복면 가수의 무대를 본 판정단들은 입을 모아 남자인지 여자인지 너무 헷갈린다며 혼란에 빠진 듯한 모습을 보이고, 급기야는 복면 가수의 성별에 대해 핏대세워 얘기하며 토론의 장까지 열기도 한다고. 지금까지 복면가왕에서는 백청강, 업텐션선율, 박찬수 한희재 등이 반전 성별로 손꼽히며 레전드 반전 출연자로 네티즌들에게 큰 충격과 동시에 큰 호응을 얻기도 했는데. 과연 판정단석을 혼돈의 카오스로 몰아넣은 복면가수의 정체는 누구일 것인지 궁금증이 모아진다. 한편 싱어송 라이돌 정세운과 대세돌 CIX 배진형이 한 복면가수의 개인기 무대에서 섹시 댄스로 제대로 한판 붙는다. 그들은 각각 버터와 참기름이란 이름의 복면가수로 출연해 섹시 댄스 개인기를 선보인 적이 있는데 이번에 함께 판정단으로 출연하게 되면서 그 무대를 재현하게 되는 것 그들은 댄스 배틀 중 섹시 댄스에 심취해 바닥을 쓸어버리는 등 분위기를 뜨겁게 달구기도 한다는 후문. 과연 그들의 기름 트는 섹시 댄스 배틀은 어떤 모습이고 이 대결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관심이 집중된다. 또한 복면가수가 숨길 수 없는 지문 보이스로 단번에 정체가 드러난다. 한 복면가수의 무대를 본 판정단들은 너도나도 할것 없이 손을 들며 그분이 아니냐는 확신에 추리를 이어나간다. 특히 신봉선은 바로 눈치챘다. 100% 그분이 확실하다며 추리의 선봉에 서서 열띤 주장을 펼치기도 한다고. 이에 김구라는 너무 쉽게 가면 안 된다. 나는 그분이 아니라고 본다라며 수신 발언을 해 일말의 긴장감을 더해주기도 한다는데. 과연 가면을 무용지물로 만들어버린 초특급 지문 보이스 복면가수의 정체는 누구이며 99%의 판정단들이 예상한 그분이 맞을 것인지 많은 궁금증을 자아낸다. 신흥가왕 비대면 남친과 복면가수 8인의 양보 없는 두의꼭 대결 무대는 22일 오후 6시 5분 복면가왕에서 만나볼 수 있다. iaspiiie 골뱅이 스포츠 서울점 com